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사랑이 울고 있어요. 신정숙 씨의 노래죠. 전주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8마디입니다. 전주는. 근데 앞에 4마디는 개방현에서 할 거고, 또 뒤에 4마디는 음이 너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한 옥타브를 올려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처음 시작할 때 못 갖춘 마디죠. 세 박자 보내고 하나, 둘, 셋. 레, 레, 솔, 파, 솔, 파, 솔, 시, 라, 미, 미. 그 다음에 파, 파, 레, 레, 도, 도, 레, 시. 그 다음에 옥타브 올라가지고 시, 라, 솔, 파, 솔, 도, 미, 라, 솔, 파, 솔, 파, 솔, 시, 레. 그 다음에 을, 라, 솔, 파, 레. 자, 운지를 천천히 잘 익히셔가지고 하이 포지션에서 하는 것도 익혀가지고 여러 번 반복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제가 연습 파일을 올려드렸죠. 그 위에다가 얹어내는 훈련을 부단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한번 반복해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저도 삐싸리가 났네요. 다시 한 번 더 계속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전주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부점이 붙는 이런 거라 딴, 따, 딴, 따죠. 그 리듬 길이만 잘 이해를 하시면은 전주는 충분히 할 것 같네요. 특히 이 메트로놈이나 지금 제가 해놓은 연습 파일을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다음 이제 간주 또 전곡 이 부분을 또 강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
계속해서 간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간주는 전체가 8마디인데 전부 개방현에서 이렇게 진행해도 무리가 없습니다. 개방현에서 진행하면서 기타가 멜로디 나가면 될 것 같고요. 좀 근데 저는 이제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하모니카나 다른 악기들 있죠. 멜로디온이라든가 이런 어쿠스틱 악기로 하면 훨씬 더 변화가 생기고 다양할 것 같아가지고 하모니카 여기 개명을 적어놨죠. 그걸로 해서 하모니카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통기타로 하는 거하고 또 하모니카로 하는 거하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통기타로 할 때 8마디 처음에 가기 전에 16분수가 붙어가지고 하죠. 레, 솔, 파, 솔, 시, 시, 레, 레. 그 다음에 레, 레, 도, 미, 레, 라, 라, 도, 시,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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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솔, 시, 도, 레, 미, 레, 시, 라, 솔. 당신 행복을 위하여. 뭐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? 개방현에서 박자 길이만 잘 맞춰가지고 멜로디 연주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문제는 이제 여기서 운지 익혔으면은 그 다음에는 메트로놈이나 리듬에 그걸 얹어내는 거 부단하게 연습하라고 그랬죠. 그걸 그렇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둘, 셋. 레, 도, 미, 레, 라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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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솔, 시, 도, 레, 미, 시. 당신은 해. 여러 번 연습하면 이거 뭐 별로 어렵진 않겠죠? 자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. 자, 하모니카로 하는 거 한번 제가 또 해볼까요? 잠깐만요. 하모니카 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당신은 행복. 그러니까 하모니카도 괜찮죠? 또 멜로디언으로 해도 굉장히 맛깔스럽고 재미날 것 같아요. 이런 걸 그러니까 메트로놈이나 리듬을 잘 활용해 가지고 연습하시면은 간주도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것 같네요. 자, 계속해서 또 이제 뭡니까? 전체 주법이라든가 이 전체 강좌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사랑이 울고있어요. 12비트 슬로우 곡이죠. 슬로우 락. 신정숙 씨의 노래인데 제법 좀 오래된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먼저 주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주법은 슬로우 락 막반하죠. 분산화음 R3 2 1 2 3 R3 2 1 2 3 거의 이걸로 쓰고, 또 strum도 한 두 가지, 원래는 서너 가지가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거 짠짠짠짠 짠짠짠짠 다운으로 이렇게 내리치기 12번, 두 박, 네 박째 강세 들어가는 거. 또 하나 strum 하나가 더 있죠. 극적인 클라이막스에 다다를 때 짠짜가잔 짠짠짠 짠짜가잔 짠짠짠 짠짜가잔 down down up down 짠짠짠 짠짜가잔 제일 많이 쓰는 거죠. 그 외에 뭐 한 두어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건 많이 쓰는 주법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짠짠 짠짠짠짠 이런 거라든가 짠짠짠 짜자 짠짠짠 짜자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건 좀 많이 쓰는 게 아니고 특별한 케이스만 쓰는 거고요. 자, 그럼 앞에 조금만 한번 들어볼까요? 오리지널 신정숙 씨 키 A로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만 조금 해볼까요? 전주 마지막 마디 R3 2 1 4 지금도 못 잊었다 거짓이라 말하겠지만 이렇게 당신 그리워하며 헤매이고 있어요. 한적한 그 길목에서 밤 깊은 이 자리에서 우리가 남겨둔 이야기들이 2번 가로 나를 다시 불러요. 당신은 행복을 위하여 돌아서야 했나요? 내 모든 꿈들은 사라져갔어도 바람이 불면 저 창문가에서 그 사람이 울고있어요. 우리가 헤어진 것은 운명인 줄 알고 있지만 이 세상 어딘가 당신이 있어 기다리고 있어요.